노스랜드, 이곳에 와본 지도 정말 오랜만이군. 뭔가 리치왕을 위협하고 있다. 어서 얼음 왕관으로 가야 한다.
폐하, 우선 여기에 기지를 구축해야 합니다만 이 섬에는 자원이 거의 없습니다.
저건 무슨... 저건 하이엘프 같은데 여기에서 뭘 하는 거지?
아서스 왕자, 우리는 블러드 엘프다. 쿠엘탈라스에서 죽은 원혼들의 복수를 하기 위해 이 죽음의 땅을 정화할 것이다.
노스랜드는 스컬지의 땅이다. 여기까지 오다니. 너흰 크나큰 실수를 했다, 엘프들아. 모두 죽여라!
스칼지여, 전진하라. 넬줄림의 이름으로 모두 처단하라.
저건 대체... 도와줘서 고맙다, 강인한 자여.
리치 왕께서 날 보내셨다. 난 아졸레룹의 고대왕 아누바락이다.
아누바락, 도와준 건 고맙지만 한가하게 인사를 나누고 있을 시간은 없다. 우린 당장 얼음 왕관으로 가야 한다. 괜찮겠군. 여기 어딘가에 놈들의 기지가 있는 게 분명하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때가 왔군.
부르셨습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이번엔 또 뭐지?
내겐 적수가 없다. 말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부름에 응했나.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지금이다, 서리한. 말 조심해라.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서리한이 굶주렸다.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아, 드디어. 때가 왔군. 괜찮겠군.
시간은 흐르고 있다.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망자여, 나를 섬겨라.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겐 적수가 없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지시를 내리십시오.
이번엔 또 뭐지? 괜찮겠군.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고통을 안겨주마. 서리한이 굶주렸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걱정 마라. 부름에 응했노라. 네룹의 이름으로 확실하게 네룹의 맹독을 느껴봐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리치 왕을 위하여. 이 엘프들은 정말 형편없군. 놈들의 고향을 그렇게 쉽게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도 놀랍지가 않구나.
내가 거기서 널 막지 못한 것이 아쉽군. 오랜만이다, 아서스.
켈타스 왕자, 이 얼마만인가? 네가 이 엘프들을 이끄는 건가?
그래, 내 병사들이지. 하지만 지금 네가 상대한 건 정찰대에 불과하다. 일리단님의 병력은 이보다 훨씬 강대할 것이다.
일리단? 그자가 이번 공격의 배후인가?
그렇다. 엄청난 대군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아서스. 지금도 그 병력이 얼음 왕관 빙하로 진군하고 있지. 네 소중한 리치왕을 구하기에는 이미 너무 늦었다. 이건 쿠엘탈라스의 몫이라고 생각해라.
서둘러라. 적이 다가오고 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괜찮나, 죽음의 기사?
내 힘이 약해지고 있지만 아직은 괜찮다. 놈의 말이 맞다. 빙하에 제때 도착할 수가 없겠어.
다른 길이 있다, 죽음의 기사. 부서진 고대 왕국 아줄레룹이 우리 발밑 깊은 곳에 잠들어 있지. 어둠의 시기에 몰락한 왕국이지만 빙하로 통하는 지름길이 되어줄 것이다.
선택의 여지가 없군. 앞장서라, 아누바락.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소지품이 가득
괜찮겠군.
이 근처 언덕에 용이 살고 있다.
찼습니다.
그 생물에게서 우리의 여정 동안 아군을 지켜줄 유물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번엔 또 뭐지?
특이하군.
아, 드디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내 목숨을 넬줄님께.
부르셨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부름에 응했노라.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잠자던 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침입하느냐? 나는 마법의 지배자 말리고스님의 충복 사피온이다. 당장 정체를 밝혀라.
미안하지만 잡담할 시간은 없다, 고룡이여. 널 죽이고 지금껏 네가 긁어모은 유물을 가져가야겠다.
이렇게 정직하다니 인상적이군. 사피론에게 도전하고 살아남을 거라 생각 마라.
연구 완료.
아, 드디어.
망자여, 나를 섬겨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괜찮겠군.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말 조심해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부르셨습니까?
소환이 끝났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이 정도는 아직 할 수 있지.
인상적이군. 하지만 힘을 아끼는 게 좋을 거다. 아직 갈 길이 멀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때가 왔군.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아, 드디어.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연구 완료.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내겐 적수가 없다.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리치 왕께 영광을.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엄청난 지진이군. 대체 무엇이 이 땅을 괴롭히는 건가?
지진 때문에 빙벽이 갈라져 새로운 수로가 드러났습니다. 우리 함대도 이 길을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뱀인간이라니. 저놈들은 대체 누구지? 지금껏 노스랜드에서 본 적이 없는 자들인데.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말 조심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름에 응했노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망자여, 나를 섬겨라.
말 조심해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서리나가 굶주렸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부름에 응했노라.
말 조심해라.
부르셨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어둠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라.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말 조심해라.
망자여, 나를 섬겨라.
내겐 적수가 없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겐 적수가 없다. 특이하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괜찮겠군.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이번엔 또 뭐지?
확실하게.
아, 드디어.
시간은 흐르고 있다.
말 조심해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지시를 내리십시오. 잠자던 자가 깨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괜찮겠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때가 왔군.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네, 주인님.
지시를 내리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걱정 마라.
이번엔 또 뭐지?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부르셨습니까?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소환이 끝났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부름에 응했노라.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말 조심해라. 괜찮겠군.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망자여, 나를 섬겨라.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말해라.
이번엔 또 뭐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름에 응했노라.
네룹의 이름으로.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말 조심해라. 서리하니 굶주렸.
내겐
이 굴을 지나면 빙하에 제때 도달할 수 있는 건가?
확실한 건 없다. 폐허는 분명 위험한 곳이지만 위험을 감수할 가치는 충분하다.
알겠다. 어서 가지.